한편 이차원적 세계라고 하니 삼 차원의 현실을 이 차원의 평면인 캔버스에 그려넣는 것에 관심을 갖고 새로운 시도, 말하자면 그림에서의 실험들을 연상할 수 있겠는데요. 우선 앙리 마티스의 붉은 망이나 춤을 보면 기존 그림에서 쓰던 명암법이나 원근법을 적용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르네상스 이후 발전하게 된 명암법이나 원근법은 현실을 평면인 캔버스에 구현해내기 위해 고안한 것으로 일종의 속임수나 허상이라고 본 것인데요. 그래서 이 야수파의 그림들은 다른 기법들을 제거하고 오히려 색을 중심에 넣게 되니 원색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죠. 아울러 입체적인 삼 차원의 현실을 이 차원의 캔버스에 그리는 독특한 방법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입체파들의 그림인데요. 물론 명암법과 원근법을 배제했죠. 이것은 후안 그리스의 기타와 신문이고요. 이것은 피카소의 게르니카입니다. 특히 게르니카에서는 사물을 여러 각도에서 본 것을 한 캔버스의 한 공간에 넣음으로써 사물이 변형되어 그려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돈키호테의 의식이 단순하고 그 시각이 이차원적이라는 맥락에서 본다면 돈키호테가 보는 세상이 바로 이와 유사한 것들이 아닐까 해서 잠시 다뤄봤습니다. 그러니까 풍차를 보면서 산초는 그것이 방앗간이라는 본질을 갖고 있는 풍차로 봤고, 동일한 것을 돈키호테는 마법사가 변신한 괴물, 즉 거인으로 본 것은 그가 기사 이야기에 빠져 세상을 온통 책 속의 상황에 대입하는 이차원적 의식에서 나온 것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